아부지놀자.
권씨네지구한바퀴. 아부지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디 가요?
우리는 지금 이천에 있는 수영장에 갑니다.
몇 번째 가고 있죠?
두 번째.
어린이날 물이 너무 차가워서 철수.
철수.
그리고 두 번째 try 이트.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좋았어. 도착해서 만나요. 뿅. 도착해서 만나요.
이때까지는 좋았다. 우리는 겁나게 배고픈 상태로 이천 코코몰디브에 도착. 삼겹살 구워 먹겠다고 바리바리 싸들고 왔는데 우리 자리는 취사가 불가한 자리. 멘붕이 와서 도착 직후에 영상이 없다. 결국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라면이라도 한 사발. 하, 스트레스. 에라이, 일단 놀자.
따뜻하다고? 근데 서건이 근데 그거 닮았어. 개구리. What? 아유, 아유, 개구리 하지 마, 아유, 아유, 아유. 아버지는 서건이 닮았는데?
아린, 우리 여기 왜 왔어? 아린이 생일이어서 왔지, 우리. 오잉.
물풍선 야구. 슈. 플라이. 와우. 오, 아린이 해먹. 이어. 띠용, 띠용. 나 아린아, 눈 어떻게 눈이 왜 멍들었지? 눈 왜 멍들었어?
놀이터에서 놀다가 쿵했음. 그래서 이렇게 눈탱이 밤탱이 됨. 이 시간 서건이는?
서건아, 근데 진짜 아깝게 이 영상에 담기질 않았다.
Nope.
타다가.
역시 남자애랑 여자애랑 노는 방식 자체가 다르네.
타봐, 잘.
우와, 재미난 거 발견.
오빠 한번 해봐. 옛날 같지 않아서. 야, 쑥스럽다, 야.
원주민 같아, 해봐. 우와. 멋있다. 아니, 권서건이 이거 들고 있으니까 원주민 같아.
좀 더 올려봐.
아린이랑 서건이 도전!
앉아야 돼. 앉아, 떨어져, 떨어져.
근데 이렇게?
떨어져. 간다. 으아!
쑥스럽게 사람들 다 쳐다봄.
우와, 두 손으로 해. 두 손으로 <laughs> 떨어질 것 같아. 두 손으로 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이거 3kg까지는 되는데. 두 손으로 들어야 돼. 두 손으로. 이야.
이올.
아린이 안녕. 근데 아린아, 눈탱이 밤탱이 누가 그랬죠? 놀이터가 그랬죠?
개구리 입이 나에 떨어뜨렸어.
놀이터에 있는 개구리 입이 아린이를 떨어뜨렸어? No. 아부지놀자.
권씨네지구한바퀴. 엄마는 도착 못함.
엄마는 없음.
엄마 실종 사건.
엄마 실종 사건. 거울 가는 거.
생일이야?
오, 내일 생일이야.
이렇게 또 뽕 뽑고 놀다가 슬러시 한 잔을 마지막으로 철수.
얼마나 맛있게요?
아린이 맛있어? 어? 아린아 맛있냐고?
응.
얼마큼 맛있는데? 그만큼이 얼마큼인데? 그만큼? 눈탱이 밤탱이 돼서? 오케이. 그렇게 앉아서 먹어야만 속이 시원했냐? 쟤네 안 들어와?
쟤네 다 먹을 때까지 내가 오지 말라 그랬어.
야, 저 슬러시 아주 모든 걸 다 걸었구나. 언제쯤 다 먹을 수 있을까? 저 슬러시는.
아린이는 내일까지 못 먹어.
그럼 우리 집에 내일 갈 수 있네?
어, 내일 갈 수 있어.
아, 뭐 머리가 띵한가 보지? <laughs> 권서건?
어, 모가지가 아프대.
서건아, 가자! 그만 먹어. 들어와. 아린이도 와.
귀엽다 귀여워. 생일 당일 저녁.
사랑하는 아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아린이 빨리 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권아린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아린이 일어나갖고 빨리 고마워 해야지.
이렇게 동네 언니 오빠들의 생일 축하를 받으며 아린이 생일 끝. 아린아, 생일 엄청 축하해.
아부지놀자.